화나지 마.
싸우는 거, 싸우는 거.
안녕하세요, 박수현입니다. 박수현 지수의 유튜브입니다. 네, 제가 예전에는 화냈지만 오늘은 화 안 낼 거예요. 네, 대신 싸움을 할 거예요. 네, 싸움을 할 건데요. 제가 오늘은 여성스럽게 할 거예요. 알겠죠? 야, 야, 불 켜라. 불 켜라, 씨. 야, 씨. 야, 씨. 아, 아, 내버려. 아, 씨. 아, 내려와. 야, 내려와. 내려와. 아! 네. 아. 진짜 싸움, 진짜 싸움. 아니, 아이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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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만, 이만.